30년도 안 된 아파트를 왜 재건축합니까? 그게 말이 됩니까?
안녕하십니까. 선도지구 제8구역 추진준비위원단입니다. 자, 맞습니다. 해운대 자동 신도시만큼 좋은 곳이 없습니다. 장산 있죠. 여기 보면은 호수공원 있습니다. 또 등산 좋아하시면 주말마다 걸어서 가는 거리에 갈 수 있죠. 남들은 버스 타고 등산하러 다닐 때 우리는 걸어서 갈 수 있습니다. 또 걸어서 이마트, 또 재래시장, 극장, 또 지하철역, 또 걸어서는 못 가지만 차 타고는 갈 수 있는 또 큰 병원이 있습니다. 모든 생활 편의시설이 우리 지금 거리에 다 있죠. 인터넷에 코오롱 아파트만 쳐도 나오는 글입니다. 여기 보면은 일조권이 좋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초중고가 다 붙어 있다는 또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상가, 상업시설, 탑마트 또 많이 가시죠. 재래시장 걸어서 10분 만에 갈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재건축 결사 반대하시는 분들 마음도 이해는 갑니다. 자, 지도 한번 보시죠. 지도 보시면은 여기 지금 우리 8구역입니다. 우리가 지금 시행하는 8구역이고요. 코오롱 신성 한일 대창아파트가 있죠. 여기 이마트가 있습니다. 아주 가까운 데 있죠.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중동역 있고요. 여기 재래시장 있고 백병원 있고 또 차 타면은 고속도로로 바로 또 들어갈 수 있죠. 사실 정말 이만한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은 지 30년도 안 된 이 그린시티를 왜 재건축하냐, 이 말도 이해는 갑니다. 그럼 왜 해야 될까요? 삼호가든 한번 보시겠습니다. 뭐 이웃 아파트를 비방하는 건 아니고요. 우리 연식을 한번 보자 하는 겁니다. 우리 아파트가 지금 27년 됐고요. 삼호가든 아파트가 뭐 구글링에 나오는 거는 41년 됐다고 나와 있었습니다. 조합 설립은 2020년에 됐다고 하던데 2021년에 뭐 DL이 선정됐다고 뭐 하니까 대강 맞을 거는 같습니다. 정확한 건 아니고요. 어쨌든 우리보다 14살이 많습니다. 삼호가든요. 14살 많은 삼호가든이 재건축이 끝났습니까? 뉴스 기사 찾아보시면은 아직도 시공사 바꾼다, 뭐 한다, 소송할 거다 그러고 있죠. 지금 신도시 아파트 아직은 살만합니다. 그런데 우리 아파트는 나이를 안 먹습니까? 벌써부터 물 새는 집 있죠? 물 새면은 아랫집에 돈을 물어줘야 됩니다. 그런 문제를 많은 분들이 겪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관리비를 모아서 이렇게 아파트 도색만 하고 겉만 번지르르하게 할 겁니까? 결국 아파트도 나이를 먹으면은 재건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에서 내놓은 대책이 그린시티 전체를 단계적으로 재건축하자는 겁니다. 자, 이게 내놓은 조감도인데요. 현대식으로 바꾸고 또 이런 식으로 주민들이 안전하고 편하게 살도록 도시를 재건축하자는 겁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요즘 지은 신도시가 일광, 정관, 사송 이런 데 있잖아요. 여러분들 거기 이사가라고 하면 가실 겁니까? 저 같아도 가기 싫거든요. 왜냐면 지금 사는 데하고 멀잖아요. 거기가 안 좋다는 말이 아니고 제가 살고 있는 이 주거에서 벗어나고 싶지 않거든요. 그런데 그 더 멀리 아파트를 지으면은 사람들이 가려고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정부에서는 어떻게든 살기 좋은 이 그린시티를 새롭게 갈아엎고 탈바꿈하자는 게 정부의 계획입니다. 자, 정부의 계획입니다. 지금 신해운대역 여기 있는데 KTX 서나 마냐 이러면서 말은 많지만 어쨌든 부산의 동과 서를 이어주는 라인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 지구가 이쪽에 있죠. 우리 지구가 이쪽에 있는데 이 바로, 바로 밑에는 중동역이 복합 환승센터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 지구 바로 밑에는 그냥 역세권이 아니고 초초 역세권이 되는 것이죠. 자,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그린시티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재건축을 하려면 세대가 지금 28,000세대가 넘습니다. 그리고 또 문제는 그린시티에 있는 모든 아파트가 거의 나이가 비슷하죠. 그러면은 여기를 어떻게 한 번에 다 갈아치우겠습니까? 결국에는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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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결을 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자, 이게 바로 정부에서 예상하는 일정표입니다. 가장 처음에 시작하는 게 당장 이제 내년이고요. 올해 선도지구 선정을 해서 내년부터 이제 사업을 인허가부터 이어서 가게 되고요. 마지막에 하는 것이 바로 2041년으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빨라도 지금부터 15년이 지나야 되죠. 15년. 재건축 분쟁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죠. 저도 그럴 일이 우리 구역에도 분명히 생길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일정에서 얼마가 delay 되는지 아십니까? 자, 옆에 있는 우삼 재개발입니다. 얼마 전에 조합원 분양이 끝났고요. 조합원 분양이 끝났고 재건축 조합 설립이 2015년에 있었습니다. 2015년. 10년 전이죠. 조합 설립이 된 게 10년 전입니다. 그러면은 이 조합을 설립할지 말지 결정된 게 여기 보시면 나오죠. 2003년입니다. 2003년. 2003년. 네.
그러면은 얼마나 오래된 겁니까? 얼마나 오래된 겁니까? 지금부터 거의 20 몇 년이 지난 일이죠. 자, 아직 우리 아파트가 27살이라고 했잖아요. 27살이라고 했습니다. 네. 그러면 조금만 이런 식으로 지지부진 해버리면은 금세 50살 먹은 아파트가 된다는 겁니다. 당장 지금부터 해도 말입니다. 그러면은 이런 분도 있죠. 꼭 1순위 할 필요가 있냐? 그 내년에 하면 되잖아. 이런 분도 있습니다. 자, 올해 선도지구 신청하실 때 지금 신청하시는 분도 있고 안 하신 분도 있고, 안 하신 분 중에는 신청서만 받으신 분이 있습니다. 거기에 뭐가 있습니까? 자기 사인하고 사인 플러스 신분증 번호 가린 거. 딱 요거 두 개밖에 없죠. 사실. 내가 동의한다. 도장만 찍으면 됩니다. 그런데 내년부터는 주민 제한형이라고 우리 주민들이 아, 우리도 재건축을 하고 싶으니까 국가에 얼마를 공여할지를 제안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 아파트에 사시는 이 제안서는 지금 저도 자신이 없습니다. 저도 자신이 없고 분명히 전문가가 그 제안서를 써줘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그 제안서는 공짜로 씁니까? 분명히 몇 억 단위로 여러분들 사인 받고 제안서 쓰고 돈이 들어갈 거거든요. 응? 다행히 지금 첫 번째 1차 선정 때는 그냥 답답한 저희 같은 사람들이 발로 뛰어서 싫은 소리 들어가면서 동의서만 받아가지고 갖다 주면 됩니다. 그래서 제일 많이 동의받은 구역이 1순위로 뽑히게 되는 건데요. 당장 내년 2차부터는 정말 대행업체 불러다가 돈 줘가면서 제안서를 써야 됩니다. 그 돈은 어디서 나옵니까? 다 우리 분담금에서 나오는 거겠죠. 지금 분담금 걱정하시는 분들, 저도 사실 돈이 없어요. 저도 사실 돈 없습니다. 그런데도 지금 낼 분담금이 나중에 낼 분담금보다 훨씬 작다는 거는 이거를 돌아가는 생리를 조금만 여러분들이 알아보시면은 분명히 수긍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러면 지금 공짜로 견적을 받아볼 수 있는 이 기회를 하지 말고 내년부터 돈 줘가면서 견적서를 써보자, 이러는 분들은 저야말로 그분들의 의도가 궁금해집니다.
분명히 우리 아파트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정말 주민 설명회 때 오셔서 이 장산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셨거든요. 저도 강아지를 키웠고 또 아이를 키우면서 장산에 가는 걸 참 좋아합니다. 아이들이 장산에 가서 놀고 물에서 계곡에서 놀 수 있는 이런 환경이 참 없습니다. 그분들의 마음도 이해는 합니다. 정말 솔직하게 이곳을 떠나기 싫다는 말씀 해주시는 분도 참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우리 사업의 목적이 우리를 쫓아내고 여기에 다른 사람들을 불러다가 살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 분명히 금융이나 다른 부분, 또 다른 영상으로 제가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분명히 다른 부분으로 우리가 여기에서 주거 환경을 개선해서 우리가 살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 방법이 있고, 이거는 정말 뭐 사기꾼 같은 사람들이 모여서 여러분들 쫓아내고 정말 뭐 무슨 뭐 쌍팔시대처럼 뭐 조폭들이 불러 와가지고 주민들 내쫓아내고 아파트 새로 짓는 그런 사업이 아니잖아요. 정부에서 모두의 동의를 받아서 시행하는 그런 사업입니다. 그러니까 동의하시지 않더라도 이 사업이 어떻게 진행되고 여러분들의 미래가 어떻게 결정될지는 한번 알아보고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정부에서 내세우고 있는 이런 큰 그림들을 주변 분들이 과연 얼마나 알고 계신지, 여러분들에게 아 그거 하지 마라, 하면 큰일 난다 이러는 분들은 정말 얼마나 이걸 알아보고 하신 건지 그게 참 궁금합니다. 어제도 뭐 시의원 불러놓고 설명회를 했다고 하던데 거기 가서 듣고 오셨는지 아니면 정말 듣고 온 걸 주변 분들에게 설명을 해주셨는지 저는 그게 참 궁금합니다.